음, 이제 요쯤 오니까 이제 조금 주네요. 어, 한약이. 여기 한약진흥재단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래도 좀 알 수가 없네. 이쪽 길 저 끝에 지금 차 가는 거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어, 저 끝에까지 이렇게 다 그런 한 약전골목. 저 끝에 가면 이제 기와 지붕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 이제 약전골목이라고 써 있죠. 약령시라고 이렇게 써 있죠. 어, 여기 오면 냄새가, 어, 요즘 이렇게 한약을 잘 안 다리죠. 보통 이렇게, 어, 그런 뭐 기계 같은 걸로 추출하긴 하던데 냄새가 그냥, 아, 어, 그냥 제일 많이 나는 냄새는 계피, 계피하고 감초 냄새가 제일 많이 나. 제가 맡아본 냄새는 계피하고 감초 뭐 그 정도. 어, 이쪽 한의원도 이제 이쪽 한약방 약정 약령시도 어떤 생활에 우리가 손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한약재들로 바꿨으면, 개인적으로 바꿨으면 하는 게 개인적 의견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의약품적으로 할 게 아니라 우리가 가볍게, 어, 이렇게 뭐 사용할 수 있는 뭐 그런 쪽으로 갔으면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가볍게, 너무 지금 좀 약간 무겁죠, 그죠? 꼭 아파야, 아파야 뭘 이렇게 뭘 해야 되는 것처럼, 그죠? 안 아파도 이렇게 와서 어, 뭐 향기 주머니라든지 이런 목욕탕 같은 데 가면 이런 거 하나씩 걸어 놓죠, 그죠? 뭐 그런 식으로. 아, 약령시는, 어, 저기, 저기 큰 기와 지붕이 있는데, 아, 저기가 끝입니다. 그러니까, 어, 시내 중앙 파출소에서, 어, 이쪽 기와 지붕 있는 데까지를 약령시라 그럽니다. 아, 여기 설렁탕이 칠천 원이네. 근데 그냥 이 건물만 봐도 되게 오래돼 보이죠, 그죠? 음, 이렇게 이제 현대화, 현대화된 건물도 조금씩 짓고 있고, 어, 이거 아파트인가요? 상가인가? 어, 여기도 무슨 호텔 있네요. 여기가 약령시의 어, 시작입니다. 여기 이, 이게 이제 약을, 약을 이렇게 가는, 뭐 다지는 약간 그런 거죠. 여기, 어, 중국집이 되게 오래, 오래된 것 같은 중국집 하나 있었는데 없어졌네. 이쪽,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면 중앙파출소 쪽으로 가는 거고, 이쪽으로 가도, 어, 근데 조금 약전골목은 좀 덜 있지만 있긴 합니다. 어, 여기는 약간 숙박시설이 더 많네요. 예. <laughs> 이쪽이 숙박시설이 좀 많아졌네요, 예전보다. 여기서 약령시는, 약령시는 여기서, 어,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Prepárate. Let me see you jump. Prepárate. Get ready. Get, get, get. Brinca. Ahí para allá. Todo el mundo. Let me see you jump.